준다.
맞아, 그것도 있네. 애기도 겁나 어지럽히잖아.
에이, 그러니까 내가 티도 안 나.
막 뒤돌아가는 사람 이거 다 치워야 되잖아. 똥오줌도 다 치워야 되고 막.
음.
티도 안 나고 육아는 진짜 그래 티도 안 나고 아, 인정도 안 해주고 뭐 잘했다고 그런 것도 안 해주고 아무도 힘든 거야.
어.
그럼 바깥일, 집안일은 육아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 차이가 크네요.
좀 많이 큰 것 같아.
근데 거의 그게 내가 봤을 때는 판을 엎을 수 있는 비장의 카드인데? 내 관점은 그 집안일은 내가 물리적으로 시간을 투자하면 뭔가에 대한 뭔가 보이잖아. 근데 바깥일은 운이라는 게 되게 많이 따라줘야 되는 거잖아. 내가 뭔가 이제 사람을 상대하면서 노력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운도 잘 따라주고 해야지 뭔가 잘 풀리고 막 이런 것들을 감정도 왔다 갔다 하고 하는 것들인데 집안일은 그런 건 아니니까.
그치? 둘이만 산다 그러면 크게 뭐 힘든 건 아니니까 집안일이. 근데 약간 맞벌이를 한다 이러면 좀 약간 다르지. 같이 둘 다 일을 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집안일을 같이 하는 그 사람이 더 힘들겠지.